경쟁 게임이다 보니까, 그리고 팀으로 하다 보니까 남 탓하기 쉽고 우리 팀도 적이고 상대 팀도 적이고. 리그 오브 레전드가 새 시즌인데 올해 한 해 한 해 새 시즌이 나오거든. 그 리그 오브 레전드는 왜 아직도 잘 될까 하면은 이걸 한국서 오픈하자마자 진행을 했는데 그때가 2012년쯤이었는데 지금 2025년 13년? 15시즌까지 갔더라고요. 와, 그게 그때 그렇게 했던 게임이 왜 아직도 잘 되는 그러니까 꾸준한 업데이트가 있었기 때문에 거의 지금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2015 시즌이 롤3 정도 되는 것 같거든. <laughs> 게임성은 많이 안 바뀌었는데 그 안에 있는 맵 안에 있는 많은 것들이 바뀌어가지고, 그리고 라이브 패치가 진짜 빨라. 메타를 그냥 확확 바꿔버리고, 그러면 게임 할 때마다 또 한 두 달 뒤에 또 달라져 있고 두 달 뒤에 또 달라져 있어서 뭔가 하는 맛이 하는 사람에 있어서 그 게임의 재미가 있지 않나.
아, 그래. 실제로 넷플릭스에서 라이엇 게임 다큐멘터리 보니까 지금 모습이랑 완전 다르더라고. 초창기 버전이랑.
2015 시즌 버전도 뭐 새로운 오브젝트, 그러니까 교전을 유도하는 그거를 오브젝트를 먹으면 우리 팀의 능력치가 올라가거나 뭐 좋은 일이 생기거든. 그런 거 새로운 오브젝트도 내고 오브젝트의 그 팀에게 주는 이득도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고 또 맵 형태도 조금씩 바꿔가면서 뭔가 한 해 한 해 그리고 한 시즌 한 시즌 할 때마다 뭔가 게임이 다른 맛이 나게 돼. 패치를 통해서 자주 나온 용병들이 조금씩 바뀌니까 거기서 또 하는 맛이 좀 달라져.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는 챔피언만 하더라고. 그러니까 난 지금 e스포츠만 보는 입장에서는 그런 변화가 많은 것들이 더 재미가 있지 않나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잘 알겠지만 하지 않는 이유는 경쟁 게임이다 보니까, 그리고 팀으로 하다 보니까 남 탓하기 쉽고 우리 팀도 적이고 상대 팀도 적이고, 그러니까 온라인 게임이다 보니까 막 그런 격렬한 채팅들, 키보드 워리어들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트롤, 그러니까 내 게임 하기 싫어서 던지는 사람들을 막는다거나 우리 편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잘 제재가 안 된다는 식으로 유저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, 예전엔 그런 사람들이 잘 없었으면 요새는 한 판에 한 명꼴은 <laughs> 무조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떠나고 있지 않나. 근데 나는 예전 2012 시즌 이후로는 <laughs> 잘 안 해가지고 뭐 이런 말 하긴 뭐한데, 사람들이 이제 솔로 랭크를 하는 방송, 인터넷 방송을 볼 것 같아. 특히 방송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훨씬 더 그런 유저들이 좀 많은 것 같아. 말 많은 유저들.